여러분, 저 오늘 학교 가요. 그래서 오늘 지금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데 약간 긴장이 돼요. 일단은 바로 그 역으로 가서 그 제 남자친구가 취업을 했거든요, 파리에. 근데 이제 매주 그르노블로 오고 싶다고 그래가지고 그 갸흐 가서 떼제베 막스라는 게 있는데 그게 한 달에 팔십 유로? 그거를 사면은 이제 떼제베를 아무 때나 아무 곳으로 가는 거나 다 그냥 공짜로 탈 수 있으니까 파리랑 그르노블 오고 갈 거면 그거 사는 게 나, 낫겠다 싶어가지고 그거를 살 겁니다. 하, 첫 수업을 무사히 마칠 수 있기를. 애들이 다 마스크를 꼈겠죠? 교수님도 마스크를 끼셨어야 될 텐데. 아, 버스가 왔습니다. 안녕.
Ah, mais je t'ai dit, il n'y a aucun sens, il n'y a pas de, il y a pas de, de rapport.
Qu'on était euh, fait ton espace.
유튜브 촬영 중임. 올라가도 괜찮아요?
너 정신 안 차릴 거야? 정신 안 차릴.
나오는 거죠.
그죠. 명세서. 그리고 일하는 시간이 깔끔해요.
음,
만약에 이십 시간 일한다. 근데 만약에 어, 내가 좀 일찍 가고 싶어요. 뭐 안 좋고 하면은 적어요. 뭘 적고 내면은 거기 시간 제외해서 다 나오고, 아니면 일을 더하면 적고 내고 딱 증명이 되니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버스 아니어가지고 그렇게 떠들질 못하는데, 아무튼 오늘 이광희가 파리로 갔어요. 이게 막, 어, 정직원으로 채용된 건 아닌데 어쨌든 채용이 돼가지고 파리로 떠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혼자, 어, 카페를 가고 있는 중이에요. 카페에서 또 누구 만나기로 해가지고, 아무튼 약간 날씨도 그렇고 오늘 추석이라서 또 가족들이랑 보내지도 못하고 어.
Docteur Mazet.
그래서 조금 멜랑콜리하지만 괜찮습니다. 음, 우리 이따가 더 이야기합시다. 빠이빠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남자친구 없는 남자친구 집에 죽치고 있습니다. <laughs> 우연치 않게 남자친구가 일을 찾아가지고, 근데 중국 회사예요. 약간 중국에서 자동차 부품을 만들면 이제 파리로 가지고 와서 그거를 조립시키는데, 그 공장에서 조립시키는데, 그 만약에 공장에서 그 가져온 제품에 문제가 있어서 조립이 안 됐다 그러면은 이제 남자친구가 들어간 회사에 연락을 해서 너네 와서 이거 좀 봐줘, 무슨 문제인지 모르겠어 라고 하면은 이제 가가지고 문제를 확인하고 이제 중국 측에다가 이야기를 해서 그 문제를 해결하는, 그리고 이런 문제가 발생, 다시는 발생되지 않으려면은 어떤 부분을 조금 데벨롭 시켜야 되는지 그런 거를, 어, 하는 그런 회사래요. 근데 일단 정직원으로 채용된 건 아니고, 어, 그 인턴십 과정처럼 그냥, 어, 인, 인턴십 과정처럼 그렇게 들어갔어요. 그래서 일단 삼 개월, 사 개월 정도는 일주일에 세 번 일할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고, 이제 그동안 이광희가 일을 잘하면, 그동안 이광희가 일을 잘하면 이제 정직원으로 이월 달쯤 계약서를 다시 쓰는 그런 거를 그렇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제 정직원 계약서를 다시 쓰는. 그래서 이광희가 파리에 갔어요. 우리가, 저희가 한 번도 이렇게 뭐 떨어져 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같이 살지는 않았어도 뭔가 같은 동네에 계속 있었고, 그리고 동선을 다 알고 이랬는데 뭔가 이렇게 롱디가 아닌 롱디가 돼버려서, 그리고 프랑스 confinement 한 번 더 하면은 이제 이광희는 어, 어디에 있어야 되고 나는 여기에 있어야 되는데, 이광희는 파리로 가야 되는지 아니면 여기 돌아와서 자택근무를 할 수 있는 건지, 자택근무도 안 되는 일일 텐데 이런 생각이 들면서 약간 복잡하지만 어쨌든 일 년만 버티면은 뭐 다른 수가 나오겠죠. 그래서 그렇게 막 크게 신경 안 쓰려고 하고 있는 중이에요.
어쨌든 이 코로나 이 시국에 이건희가 취업 문을 어, 뚫었다는 게 저는 정말 자랑스럽고요. 그거에서 일단 어, 좀 기분이 일단 안 좋지만 좋고, <laughs> 그리고 오늘 추석인데 뭔가 추석 첫날부터 혼자 남겨진 느낌이라 약간 조금 약간 그렇지만 그래도 다 잘 하자고 잘 되자고 이런 거니까 괜찮아요. 그리고 저는 구독자님들이 있으니까요. <laughs> 어, 이 시국에 이건희가 파리에 갔다니 약간 좀 코로나 때문에 걱정이 되긴 하지만 그래도 안전하게 돌아오길. 그리고 아 저는 학교 어떻게 잘 다녀왔냐면요. 그냥 잘 다녀왔어요. <laughs> 그냥 교수님들이 더 철저하게 이렇게 방역에 대한 생각을 좀 하시는 것 같았고, 그리고 애들도 약간 가끔 가다가 여기, 여기까지만 마스크 쓰는 애들이 있었는데 그런 애들 빼고는 그래도 다 잘 착용하고 있었고, 그래도 인원이 막 유니버시티처럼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그렇게 좀 생각보다는 위험하다는 생각은 안 들었어요. 그리고 아직 수업을 딱 시작한 게 아니어가지고 수업은 아마 월요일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어, 브이로그 때 그것도 한번 나중에 담아볼게요. 수업을 하는 것도. 아 그리고 요 최근에 계속 영상을 많이 못 올렸는데 일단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은 어, 일단 변명의 여지는 조금 있어요. 왜냐면은 삼각대가 망가졌거든요. 근데 그르노블에서 살라고 하니까 너무 별로인 거밖에 없어가지고 아마존에서 시켰는데 그게 또 어떻게 잘못돼가지고 이제 늦게 왔어요. 근데 왔는데 이게 잘못 온 것 같아. 잘 제가 잘 못 산 것 같아요. 이 따위를 잘 보고 샀어야 되는데 너무 작은 걸 사가지고 뭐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왔으니까 이걸로 당분간 좀 촬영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삼각대 하나 더 있는데 그거는 이제 헤드 부분이 없어가지고 헤드 부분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고 일단 영상을 이걸로 열심히 다시 한번 찍어서 올려보겠습니다. 나태해져서 죄송합니다. 그럼 우리 나중에 또 봐요. 안녕.
Parce que si cet après-midi il peut plus bonne, va place.
Ah non, mais tu les laisses chez moi, mais je pensais que tu voulais vérifier dans tes cartons. Tu Ah,
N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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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e, euh, je veux le faire dedans le.
Non, non, tu les laisses. Tu les laisses chez moi le temps qu'il faut. Ça me dérange pas, je te dis, c'est la décoration. Ah, ouais.
어머, 무서워.
아, 이상해.
음. 이것도 이상해. 왜냐면 얘 향이 민감해.